골프 그거 대체 뭘까요? 단순한 공놀이? 스코티 셰플러 이천이십오 디오픈을 완전히 접수하며 그 의미를 증명했습니다. 셰플러는 이천이십오 디오픈 챔피언십에서 압도적인 실력으로 우승했습니다. 최종 십칠 언더파 이백육십칠 타 이 위. 해리스 잉글리시를 사 타 차로 따돌리고 클날의 저그를 들어올렸죠. 이제 셰플러에겐 US 오픈 우승만이 남았습니다. 커리어 그랜드슬램이 코앞입니다. 이번 대회 셰플러는 넘사벽이었습니다. 사 라운드 내내 칠십 타 이하 기록, 벙커에 단 한 번도 빠지지 않는 완벽함. 퍼팅 통계 일 위, total stroke gained 일 위 셰플러가 다 해먹었습니다. 우승 상금은 삼백십만 달러. 이번 우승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즌 상금 천구백만 달러를 돌파, 통산 상금 일억 달러에 거의 도달했습니다. 피지에이 투어 통산 십칠 승, 올해 메이저 이 승 포함 사 승이라니 대단하지 않나요? 임성재 선수도 빼놓을 수 없죠. 한국 선수 중 유일하게 컷 통과, 최종 공동 오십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타이거 우즈 이후 세계 랭킹 일 위로 디오픈 우승, 디오픈 나흘 연속 칠십 타 이하 기록 등 셰플러는 수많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만 삼십 세 이전 마스터스, 피지에이 챔피언십, 디오픈 석권은 역대 네 번째입니다. 골프 천재라는 말이 아깝지 않네요. 이천이십오 디오픈 스카티 셰플러의 압도적인 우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. 그의 다음 목표는 US 오픈 제패. 셰플러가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